스테이지 파이터 갈라쇼 The Originals 무대가 모두 끝났습니다. 2시간 동안 함께 호흡하고 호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무용수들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수이자 STF 무용단 수석무용수 최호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지금도 부산에 살고 있는 우리의 부산 사나이 한국무용 방성현 무용수, 부산 관객분들께 감사 인사.
반갑습니다. 방성현입니다. 예, 지방 출신이 여기서 대단한 사람들이랑 같이 해서 저는 너무 재밌거든요. 그리고 오늘이 1월 18일이고 어제가 1월 17일이었는데 저희 형 생일이었어요. 친형. 저 어딘가 있을 거예요. 2층에. 네. 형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또 다른 부산 출신인 현대무용 이진우 무용수도 관객분들께 감사 인사 부탁드립니다.
소중하고 사랑하는 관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사실 제가 부산 출신이고 부산대학교도 졸업하고 해서 어제 사실 부산 관객분들을 만나 뵙는다고 생각하니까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그래서 힘이 힘이 없을 줄 알았는데 2시간 동안 너무 열렬하게 소리 쳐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저희 무용수 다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산이 고향이다 보니까 저희 사랑하는 부모님과 가족들이 오셨는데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저의 존경하는 동료 친형, 그리고 형수님, 그리고 이제 7월에 만나 뵙게 될 나의 사랑스러운 조카 짱짱이까지 너무 사랑하고 앞으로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콘서트가 여러분들에게 오래오래 남을 선물이었으면 좋겠고, 저희 스테파 40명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무용수들에게 되게 많은 응원을 주시면 저희는 무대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다음으로 발레 프린스 최규태 무용수도 관객분들께 감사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정말 뜨겁네요. 끝까지 뜨거운 열기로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40명 아니라 64명으로 시작했으니까 64명 무용수들 활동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부산 공연을 가장 설레하고 기다렸던 부산 예고의 자랑 정혜성 무용수도 감사 인사.
아이, 안녕하십니까. 일단은 제가 울산 사람인데요. 사투리가 갑자기 보니까 좀 심해졌는데 <laughs> 부산 예고를 나오게 돼서 이렇게 또 제2의 고향에 와가지고 공연을 하고 또 이렇게 여러분 덕분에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그리고 여기 가족분들이 저도 다 와 계십니다. 그래서 <laughs> 이 자리가 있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가족분과 함께 즐길 수 있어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무용수분들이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훌륭한 무용수들과 수많은 관객들 앞에서 공연을 하는 오늘이 저희에게는 너무나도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언제나 저희의 춤이, 저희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닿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노력해왔는데 저희가 바라던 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의 환호와 호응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지금 이 시간을 잊지 않기 위해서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다 같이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